아침 말씀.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요한계시록 5장 12절. 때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때를 알고 때를 기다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때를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셨고 때가 됐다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죄를 짊어진 어린 양으로 죽어야 되는 때임을 아셨고 구세주로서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때가 있음을 아셨습니다. 현재의 때와 미래의 때는 반드시 다릅니다. 힘써 노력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에게 자신의 때를 바꿀 수 있는 기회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성도의 현재와 미래의 때는 완벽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참 소망은 미래의 때에 있습니다. 성도가 기다리는 때는 천국입니다. 다가올 때가 천국임을 확실히 믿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삶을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짊어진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다가올 때 천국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없기 때문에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죄에 빠져 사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때입니까? 당신의 다가올 때를 위하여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때를 기다리시고 때를 맞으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묵상하시고 그렇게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